안녕 지구인, 반갑습니다. 재민이와 유진이 아빠입니다. 재민이는 다른 아이와 다르다는 사실을 십삼 개월쯤에 엄마가 처음 느끼기 시작했어요. 저는 그 당시에 에이 설마 내 아들이 하면서 아닐 것이라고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자폐 성향이 점점 더 짙어졌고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증상을 잘 살펴보시고 그리고 성향이 비슷하다면 조기 진단을 권하겠습니다. 참고로 재민이는 십팔 개월쯤에 자폐 스펙트럼 진단을 받았고 현재 만 칠 세 자폐 중증입니다. 일, 이, 삼 번에 대한 답을 이제 드리도록 할게요. 재민이는 십 개월에서 십일 개월까지는 누가 봐도 정상적인 발달을 했어요. 부모와 교감이라든지 눈맞춤이라든지 이름을 부르면 반응하는 호명 반응까지 문제가 전혀 없었습니다. 특이한 점은 보통 아이에 비해 등 센서가 정말 심하게 많이 예민해서 거의 안고 키울 정도였어요. 이때까지는 뭐 아이가 손을 많이 타나 그 정도로만 생각했었습니다. 구 개월 때도 마찬가지로 아빠가 부르면 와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모습을 보여줬고요.
아빠.
음, 엄마가 이렇게 불러서도 이렇게 눈 맞춤도 확실하죠. 네, 이제 십삼 개월 때쯤에 동생 유진이가 태어났습니다.
<laughs>
이때부터 재민이 행동이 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이야기
지금부터 자세하게 봐주시기 바래요. 옆에서 아빠가 무슨 이야기를 하든 재민이는 혼자서 놀고 있어요.
이 단계 강아지 사용법, 이 단계 쳐다봤기.
시선만 한번 줄 뿐이죠. 이때까지 발달을 정상으로 해왔기 때문에 아이가 집중을 하고 있어서 그런가 보다 하면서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게 처음 초기 증상이에요. 뭐 신체적으로는 전혀 뭐 문제가 없습니다. 귀엽고 사랑스럽기는 예, 당연히 그렇습니다.
손에다 나도 기분 잡혀서
이런 모습에 사람들이 조기 발견을 늦게 하는 것 같아요. 부모의 감정을 좀 잘 몰라요. 보면은 제가 계속 웃고 있는데 재민이는 그냥 쳐다보기만 하고 있죠.
웬디도 잘렸어?
이때는 대학병원에서 이제 진료를 예약을 했는데 어, 대기자가 꽉 차가지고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웬디도 좋았어?
이제 십구 개월이 되면서 이제 밖에 나가기 시작합니다. 유진이도 이제 컸으니까요. 밖에 나가니까 어, 공간이 엄청 예민해요. 어디 뭐 식당도 못 가고 어디를 가도 계속 울기만 합니다. 이게 왜 그런가 했더니만 어, 감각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자기한테 익숙한 감각, 어, 그런 부분이 아니라서 계속 울기만 했던 것 같아요. 이제 상동행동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상동행동은 똑같은 행동을 반복하는 건데요. 지금 뭐 시각적으로 감각 추구를 하고 있죠. 그리고 소리로도 감각 추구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 똑같은 버튼을 누르면서 음 하면서 본인의 시각적 그리고 청각적 감각을 채우고 있어요.
오빠는 여기서 쌀놀이에요.
어떤 거에 꽂히면 하루 종일 그 행동을 계속 반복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laughs>
재민이가 겪은 자폐 스펙트럼 초기 증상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눈 맞춤이 잘 안됩니다. 부모가 얼굴을 바로 앞에 가져다 대도 눈을 회피했어요. 어, 사실 재민이가 여덟 살인 지금도 눈 맞춤이 일부 좋아졌기는 하나 아직도 힘들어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호면 반응이 잘 되지 않습니다. 즉 이름을 불러도 쳐다보지 않아요. 네. 세 번째, 감각 추구입니다. 이것은 정말 중요한데요. 감각을 추구하다 보니 밑에 나오는 까치발 이런 행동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재민이는 시각적으로 알록달록 번쩍거리는 불빛을 좋아했고요. 청각적으로는 수많은 소리에 모두 예민했습니다. 그 외로 손 팔랑거리기, 공공장소에서 지속적으로 떼쓰거나 소리 지르기 등이 있겠네요. 다음으로는 상동행동입니다. 예를 들면 소리나는 버튼을 계속 누르기, 바퀴를 돌리기, 반복적으로 머리 찢기, 물을 이리저리 붓기 등 일정 행동을 계속 반복하는 행동입니다. 이게 잠깐이 아니고 계속입니다. 예, 재민이는 진짜 몇 시간도 같은 자리에 앉아서 같은 행동을 반복했었습니다. 다섯 번째로 사회적 상호작용, 즉 사회성이 떨어집니다. 이것은 자폐의 고질적 특징이에요. 성장해가면서도 부모와의 핑퐁, 감정 주고받기, 대화하기 이런 것들이 힘들게 됩니다. 평생 숙제로 발전해 나가야 할 부분이 사회성이죠. 여섯 번째, 까치발은 재민이한테도 잠깐 시기가 있었는데요. 일회성이 아닌 계속적으로 까치발을 사용해 걷는다면 유심히 지켜봐야겠습니다. 일곱 번째로 도킹은 쉽게 말씀드려 무언가를 할 때 눈빛이 초롱초롱 빛나는 것을 말합니다. 재민이는 이 시기에 멍한 눈빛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러다가 자신의 감각 추구에 맞는 주제가 나오면 눈빛이 빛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덟 번째로 자학하는 모습도 나타나기도 했어요. 머리를 벽에 박는 행동을 반복하는 시기가 있었는데요. 문제 행동을 보였을 때 저희 부부는 철저히 무시했습니다. 마음적으로 정말 힘들었지만 꾹 참고 버티니 다행히 길지 않게 소거되었습니다. 아홉 번째는 혼자 놀기입니다. 재민이는 그냥 두면 몇 시간을 혼자 놀았습니다. 당연히 저희는 빨리 재민이의 자폐 증상을 인식했기 때문에 최대한 혼자 두지 않으려고 이 시기에 많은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위 아홉 가지는 언어적 측면의 부분을 제외했어요.
다시 한번 재민아, 여기는 건물이 어때? 건물이
재민이는 이 시기에 물을 먹고 싶으면 물이라고 말하지 않고 제 손을 잡아다 물컵에 가져다 놓았습니다.
여기는 음, 맞아. 요거는 요거는 그렇지. 요거는 코끼리는 어때?
재민이에게 언어는 정말 힘들게 얻은 보물이에요.
어, 그렇지. 생쥐는 어때?
다음 영상에서는 재민이 측면에서 언어가 어떻게 발달해 갔는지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과자다. 여기는 여기는 아유, 잘했어. 최고. 음.
만약에 조기 발견을 못하셨다면 최대한 빨리 진단을 받으시고 황금기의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재민이는 감각통합 언어치료, 놀이치료, 홈티 등 다양한 치료를 받았지만 가족과 매주 여행으로 산, 들, 강, 바다 등 자연에서 놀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준 게 정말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사실 안녕지구인 채널은요, 재민이와 유진이의 브이로그 채널입니다. 브이로그를 올리기 전 구독자분들에게 재민이 자폐에 대한 이해를 돕고자 올리는 영상이었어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가족이 어떻게 살아왔고 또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는지 구독과 함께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지구인.
아니, 아니. 안 봐줘요.